네, 아, 오월 삼십일일 어제 P P4G 서울 정상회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P P4G 정상회의는 각국의 정부 기관들과 민간 기업들이 모여서 세계의 기후변화 대응에 대해 논의하는 이 글로벌 협의체라고 하는데요. 아, 최근에는 미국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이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이슈가 더 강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각국 정부들은 이 기후변화 대응, 친환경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민간 기업에 더 많은 자금이 투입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마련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또한 이 친환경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그런 기업들은 이 친환경 관련 기술 개발에 더 박차를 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는, 아, 이런 상황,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전 세계적인 이런 흐름 속에서 열린 P P4G 서울 정상회의가 서울선언문 채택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 그렇다면은 저희는 이 서울선언문에 어떤 내용들이 담겼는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이 서울선언문 이 전문을 보면은 굉장히 길고 사실 원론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 주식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 좀 더 주목해 볼 만한 핵심적인 내용들 조금 살펴보면요. 아, 가장 먼저 서울 예, 선언문 일곱 번째, 서울선언문 일곱 번째 내용인데요. 아, 바다에 버려진 어마어마한 양의 플라스틱, 이 해양 플라스틱 문제를 언급한, 아, 내용입니다. 아, 서울선언문 칠 번 내용 조금 읽어보면요. 우리는 해양오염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인식을 같이 하고 특히 해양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적 결속이 필요하다는 데 동의한다. 우리는 해양이 중요한 자연적 탄소 흡수원이라는 사실에 주목을 한다. 라는 내용인데, 어, 이미 바다에 버려진 플라스틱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간단하죠. 예, 버려진 걸 다시 예, 주워오면 되는 거죠. 회수하면 되는 거죠. 근데 정부에서는 예, 돈을 내서, 예, 돈을 써서 막대한 돈을 풀어서 이런, 음, 작업을 하려고 하진 않고, 지금 현재는 비영리 단체에서, 환경단체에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미미한 수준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은 이 내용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해양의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고 해양의 추가적인 오염을 예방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예, 해양의 추가적인 오염, 이 해양 플라스틱 문제를 예방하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을 저희가 주목해야 할 텐데요. 해양 플라스틱 이 문제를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예, 이 바다에 버려진 이 플라스틱이 지금 분해가 안 돼서, 분해가 안 되고 계속 쌓이기만 해서 문제가 되는 것인데, 만약에 이 바다에 있는, 바다에 들어간 플라스틱이 자연적으로 분해만 된다면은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추가적인 오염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으로 이제 거론되는 것이 생분해성 플라스틱 이 기술입니다. 예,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박테리아나 살아있는 유기체에 의해 분해될 수 있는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요. 어, 국내 기업에서는 에스케이씨, 씨제이제일제당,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지화학, 엘지화학은 관련 기술을 좀 개발 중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에스케이씨는 세계 최초로 피엘에이 필름 포장재를 개발하여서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요. 어, 씨제이제일제당은 피에이치에이라는 생분해 플라스틱 이 분야에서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두 종목은 이미 조금 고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에스케이씨는 좀 단기적인 조정, 그래, 씨제이제일제당은 중장기적인 좀 조정을 받은 이후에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따로, 예, 차트를 보지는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기후변화 대응 관련 글로벌 협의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 탈석탄 관련 부분이죠. 음, 친환경 에너지 관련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이 서울선언문에서 굉장히 좀 내용이 깁니다. 예, 그 중에서 주목해야 되는 지점은, 예, 좀 읽어보면요. 우리는 태양, 풍력 에너지 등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확대를 통해 에너지 전환을 촉진하기 위해 국제협력을 강화한다. 특히 탄소 감, 탄소 감축이 어려운 분야에서 청정수소 사용을 촉진할 것이다. 네, 뭐 이렇게 촉진하겠다, 뭐 협력을 강화하겠다, 뭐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 민간 기업에서는 예, 돈이 들어와야죠. 예, 막대한 돈이 들어와야 예, 그만큼 예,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주가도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예, 또 자금이 유입된다라는, 막대한 자금이 유입된다라는 그런 자, 그런 재료로 주가가 또 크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주목해야 되는 점은 저희가, 어, 서울선언문, 어, 구 번의 여섯 번째 내용, 예, 우리는 녹색 투자를 위한 공공과 민간의 자금 유입 확대를 독려하겠다라는 내용들, 관련 정책을 마련, 마련하겠다라는 내용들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어, 지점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어, 태양 관련, 어, 태양 에너지 관련 대표 종목으로는 한화솔루션이 있죠. 예, 풍력에너지 관련 대표 종목으로는 씨에스윈드, 그리고 수소, 수소에너지 관련 대표 종목으로는 두산퓨얼셀이 있죠. 그래서 요 세 종목들, 어, 한번 차트상으로 어떤지, 세력 자금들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가장 먼저 한화솔루션 차트 보시면요. 어, 작년 구월 고점을, 어, 계속 넘지 못하는, 완전히 좀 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점은 계속 상승에 올라오는 이런 역삼각형 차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예, 이 봉차트 역삼각형 패턴만 보면은 한번 또 한번 크게 움직일 수 있겠구나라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예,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은 세력 자금들의 흐름인데요. 세력 자금들을 확인하기 전에 우선 거래량은 전체적으로 계속 많이 죽고 있는 상황, 죽고 있는데 가격은 계속 그래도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거래량이 죽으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격은 계속 저점은 상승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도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이고, 아, 세력 자금들의 흐름을 보면 세력들은 좀 이미 좀 많이 좀 빠져나갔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아래에서, 예, 아래에서 매집을 잡아놨던 이 물량을 이제 여기서 천천히 길게 횡보를 시키면서 조금 조금씩 매도를, 좀, 매도를 던지면서 수익을 실현했다. 예, 수익을 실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세력들이 완전히 빠져나간 다음에 수익을 실현한 다음에 다시 이 지점부터 다시 조금씩 이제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다시 매수를 잡아 들어오는 모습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좀 갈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런데 개인 자금의 비율이 아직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개인 자금 비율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겠죠. 예, 그래서 개인 자금의 비율이 예, 좀 크게 좀 줄어든 이런 지점들. 예, 그래서 가장 좋은 지점은 이렇게 개인 자금의 비율이 줄어들고, 개인 자금이 이렇게 비율이 좀 많이 줄어들고, 비율이 줄어들고, 예, 이 개인 자금의 비율이 줄어든 요 구간에서 전고점을 돌파해 올라가는 요런 지점들. 예, 요거는 갭 내고 바로 쫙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죠. 예, 전고점을 예, 돌파 갭으로 딱 뚫고 바로 쫙 치고 올라가는 그림. 예, 그래서 여기서도 계속 좀 지켜보다가, 예, 지켜보다가, 아, 개인 자금의 비율이 좀 줄어들고 그 다음에 좀 돌파에 올라가는, 전고점을 돌파에 올라가는 그런 점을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개인 자금 비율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예, 계속 여기서 좀 횡보를 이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여기서 또 개인 자금의 비율을, 개인 자금 물량을 흡수하면서 들어온다면은 주목해야겠죠. 예, 근데 지금 현재까지 그림을 봤을 때는 예, 조금 여기서 길게 횡보를 이어나갈 가능성, 예, 기-, 길게 횡보를 이어나가다가 한 번 더 또 크게 빠졌다가, 예, 올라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개인 자금이 완전히 줄어든 지점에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위치에서 잡든지, 아니면은 요 지점, 예, 요 지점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이 올라가는 요런 지점들을 한번 잡아보는 그런 판단 괜찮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또 전 저점이기 때문에 이 전 저점을 뚫으려고는 이제 요 지점이 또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반등이 올라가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매물이 굉장히 두꺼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이는, 예, 이거를 뚫고 올라설 때는 또 한 번에 강력하게 예, 뚫고 올라서는 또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예, 좀 대응할 필요가 있다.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좀 대응할 필요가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 두 번째로 이제 풍력에너지 관련, 예, 대표 종목이죠. 씨에스윈드, 씨에스윈드 살펴보면요. 어, 지금 요거는 아까 한화솔루션과는 다르게 고점도 같이 조금 이제 하락해 내려오는, 고점도 같이 내려오면서 저점도 같이 올려오고, 올리고 있는 이런 가격이 수렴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도 가격이 한번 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죠. 예, 근데 어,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개인 자금의 비율이 이 줄어드는 그런 그림이 아니다. 그리고 또 개인 자금의 비율이 아직까지 좀 많다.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장 좋은 것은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예, 개인들의 물량 완전히 흡수하고 개인들의 매물이 적은 이런 구간에서 전고점을 돌파해 올라가는, 예, 전고점을 돌파해 올라가는 이런 구간들을 좀 잡을 필요가 있다. 예. 저희가 오래 들고 있는 것보다는, 예, 오래 들고 있어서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빠르게, 예, 수익을 내면서 좀 회전시키는 게, 자금을 회전시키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그런, 어, 부분을 좀 잡을 필요가 있다. 예. 그래도 이거는 이제 세력들도 다 지속적으로 또, 예, 개인들의 매물을 흡수하려는 또 움직임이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예, 그런 지점들을 조금, 어, 개인들의 매물을 완전히 흡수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지점들, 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 세 종목들을 보면, 주봉에서 보면은 이 세력 자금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래에서 이미 쌓아놓은 매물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요런 세력들의 주식 보유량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보유량이 많을 때, 예, 이 종목에서 세력 비중이 높을 때 그런 종목들의 주가가 크게 크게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당연하죠. 세력들이 자신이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리려고 하겠죠. 예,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씨에스윈드도 지금 세력들의 비율이 예, 높다. 예, 주봉에서 봤을 때 예, 중장기적으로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다음으로 어, 마지막으로 예, 두산퓨얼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관련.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횡보를 이어나갔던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예. 작년 칠월부터 예, 예, 약 한 십 개월 넘게 지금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지점은, 주목을 해야 되는 지점은 최근 한 달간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물을 천천히 이렇게 흡수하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물을 천천히 이렇게 흡수하면서 들어온다 라는 지점들. 예. 왜 이런 지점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이냐? 그러니까 세력들은 자금을 운용을 할 때 이전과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앞쪽에서 이렇게 주가가 크게 끌어올려줬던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예, 세력들이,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물을 천천히 흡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에 쫙 끌어올렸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한 번에 쫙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예, 고점에서 조금 좀 주가를 눌려, 주가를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 타이밍에서 딱 크게 끌어올려지는 모습들. 예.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전고점, 이 전고점까지 한번 강하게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어, 지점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아, 가장 베스트한 지점은 이제 전고점까지 뛰어오른 다음에 여기서 예, 조금 주가가 눌리는 이 눌림목을 잡을 필요가 있겠죠. 예, 눌림목. 아, 가장 베스트한 것은 이제 눌림목 다음에 예, 반등이 올라가는 그런 지점들. 예, 전고점을 뚫고 반등이 올라가는 그런 지점들을 한번 잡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예, 가격이 한 번 더 조금 여기 아래까지 한번 조정을 받는다. 여기서 반등이 올라가, 요 아래에서 한번 매수를 잡나, 잡아보는 것도 괜찮죠. 예. 그래서 세력 자금들의 흐름을 봤을 때는 아, 이 종목의 주가를 우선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그런 작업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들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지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아, 친환경 관련 대표 종목들 태양, 예, 한화솔루션, 풍력, 씨에스윈드, 수소, 두산퓨얼셀 이 세 종목 같이 차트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